쉽게 말해서 앨리스를 위한 우리 손수 만든 굿즈를 만들어보자.
핸드메이드.
언제? 술 땡길 때.
아, 나쁘지 않은데?
너무 좋은 것 같다.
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왜 이렇게 다들 늦었지?
감독님, 감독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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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촬영이 이제 시작인데.
죄송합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 우리 강 작가님.
네, 안녕하세요.
아유, 많이 준비해 오셨네요.
아, 예.
아, 안녕하십니까.
아유, 안녕하십니까.
무슨 팀인가?
멘탈 케어 팀입니다.
멘탈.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네.
자, 다음. 스타일리스트 어디 갔어? 스타일리스트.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요즘 청담동에서 핫하신 분이시구나.
딱 봐도 여기가 막내네요.
의상 땅에 끌리지 않게 해야지.
아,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감독님, 제가 또 하나 뭐 준비했습니다, 형님.
뭔데요?
제 마음입니다.
잘해보자고.
사랑합니다.
아, 잘해보자고.
야, 우리 그냥 여기 왔는데 뭐라도 좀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뭐라도 해보자. 뭐 계속 누워만 있었잖아.
뭐.
사람은 역시 이 생산적인 일을 했을 때 가장 에너지가 잘 많이 나온다고.
맞아.
그래서 뭔가 생산적인 일을 하고 싶지 않아요.
오케이, 뭐 하고 싶어?
저희가 최근에 활동을 했었잖아요, 메이데이로.
그치.
근데 아무래도 또 이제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 저희 팬 여러분들과
그치.
바이러스.
함께 하지 못했었는데 그 아쉬운 마음을 조금 뭐 보답해드릴 수 있는 약간 선물 같은 걸 만들어드리고
그렇지. 우리가 여기서 먹고 자고 했으니까
보답하는 느낌이지 이제. 우리 앨리스한테.
여기서는 아니 다른 데에서 사진을 찍어가지고 뭐 올려주거나 인쇄해서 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나 이거 좋아. 제일 괜찮은 거
기억에 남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가질 수 있는 추억이니까 사진이 나쁠 것 같진 않아 나는.
그럼 쉽게 말해서 앨리스를 위한 우리 손수 만든 굿즈를 만들어보자.
핸드메이드.
핸드메이드 굿즈를 만들어보자.
핸드메이드.
그냥 딸랑 딱 셀카 찍어야지 딱 하면은 좀 재미없으니까.
그치.
뭔가 컨셉을 좀 잡아서 하는 건 어때요? 특별하게.
그렇게 한번 해볼까?
아, 제가 사실 준비한 게 있어요.
오.
룰렛 들어와 주시죠. 네, 일단은 그럼 뭐부터 넣었을까요? 언제?
언제?
자, 언제 의견 받을게요. 자.
저희가 영상통화 팬사인회를 하잖아요, 요즘에.
네.
근데 이제 팬분들은 대면 팬싸를 원하시잖아요.
아.
그러니까 대면 팬싸 컨셉.
대면 팬싸 컨셉.
대면 팬싸 할 때.
팬싸 하는 날.
일단 여름이니까 저는 무더운 여름날.
오케이, 승진. 오케이.
이런 여름날.
지금. 그치, 지금 당장 할 수도 있는 거.
야, 나 하나 있어.
뭐지?
비가 많이 오는 날. 오케이.
밤에.
추운 겨울날.
술 땡길 때.
피크닉 갈 때.
카페에 있을 때.
오케이.
오, 카페 좋다.
퇴근하는 날이야.
오.
퇴근하는 날.
1위 할 때.
홈파티 할 때.
나쁘지 않은데?
너무 좋을 것 같아.
홈파티, 요즘 홈파티 집에서 해야지.
아, 홈파티 할 때 좋다.
어딜 나가.
나이가 80이 됐을 때.
나이가 연예인 됐으면 그러면 할머니 분장하는 거야? 진짜? 해볼까? 뭐 나만 아니면 되잖아, 솔직히.
그래?
궁금하긴 하다.
나이가 80이 됐을 때.
80살. 팔순잔치 하자.
팔순잔치.
팔순으로 할까?
그래, 요즘 100세 시대니까.
그렇지. 팔순까지 가는 거야.
오케이. 자, 무엇을 해볼까요?
자, 빨래!
빨래. 빨래 어때? 빨래, 오케이, 기각.
<laughs> 반응이 없어.
반응이 좋지 않아. 형이 싫은 게 아니야. 반응이 좋지 않았어.
기각!
신발끈 묶을 때.
반응이 좋지 않았어. 두 번째
<laughs>
근데 이거는 무엇을 되게 뜬금없는 게 웃길 것 같지 않아?
기각이야.
그러니까 진짜 뜬금없는 거.
아, 스쿠버 다이빙.
스쿠버 다이빙, 번지점프.
번지점프.
카페에서
카페에서 번지점프.
카페 변이
바닥에다가.
철판 아이스크림을.
태닝 한다, 태닝.
승마를.
지금 나온 것들 보면은 지금 팔순잔치 때 다 하면은 약간 예의에 어긋나는 걸 수밖에 없어.
컴퓨터 게임. 팔순잔치 때 승마해야 돼.
그러니까 재밌는 거야.
야.
팔굽혀펴기. 아, 아니면 윗몸 일으키기.
아니, 윗몸 일으키기.
윗몸 일으키기.
야.
윗몸.
잇몸 일으키기.
야경 볼 때 잇몸. 무난한 거 하나 하자.
무난한 거?
셀카를 이런 거.
아, 그런 것도 나쁘지 않아. 살짝.
셀카? 이렇게 무난한 것도 뭐가 있을까? 이제 하나, 둘, 셋, 네 개 남았다. 네 개.
뭐 있어? 뭐 있어?
네 개, 네 개, 네 개.
네.
면도를.
어?
면도하자, 면도.
나쁘지 않다. 콘서트 때 이러고. <laughs>
아, 근데 면도하는 모습 약간 좋아하지 않을까? 은근? 그러니까 약간
그 shaving foam 바르는 거.
한 번도 본 적 없으니까.
또 볼링, 볼링.
볼링, 볼링.
당구를.
야구를.
탁구를.
축구를.
야, 이게 재밌겠네.
축구를, 농구를.
야, 그럴 바에 그냥 스포츠를.
<laughs> 족욕하자, 족욕.
족욕.
알렉스 선배님 있잖아요.
멀리서.
저 멀리서 멀.
표정. 오케이.
됐다, 됐다.
다 만들어졌다.
드디어.
드디어.
면도.
오케이.
이제 다 끝냈으니 일단 먼저 우리는 국룰이 있잖아요.
역시.
더 참으 더.
오케이.
네, 가시죠.
이야.
네.
진짜, 야, 그러면 두 번 없다?
쿨하게.
막, 우리 막 징징거리지 않기. 그냥 깔끔하게 받아들이기.
오케이, 오케이. 그럼, 그럼.
아, 지리진자. 개인적으로 나는 그냥 노멀하게 뭐, 놀이동산 갈 때, 등교할 때, 홈파티 이런 것도 괜찮고, 솔직히 난 팔순잔치만 아니면 돼. 그 분장하는 게 조금 그런 것 같았어.
무엇을은?
무엇을은 면도만 아니면 돼.
면도만 아니면 된다.
면도만 아니면 돼.
해봐, 그럼 돌려봐.
자, 하나, 둘, 셋.
자, 오케이.
팔순, 팔순 나다. 팔순, 팔순.
와.
팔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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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순.
와, 세게 논다. 제발, 제발, 제발.
팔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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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순.
솔직히 난 팔순잔치만 아니면 돼. 솔직히 난 팔순잔치만 아니면 돼.
하나, 둘, 셋.
팔순, 팔순 나다. 팔순, 팔순.
와.
팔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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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순.
와, 세게 논다. 제발, 제발, 제발.
팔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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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순.
오! 와! 와!
오! 와! 와 대박!
내가 말한 대로 됐어.
야!
와!
야!
아 뭔가 듣는다.
야, 바로 이제 면도까지
야, 바로 해봐. 야, 면도 나오면 대박이다. 야, 면도 나오면 대박이다.
와, 말하는 대로 이러신다고 피하는 거 얘기했더니.
야, 근데 사실 너는 이제 뭐가 나오든 망했어.
가발이랑 분장해야 돼.
승마.
자, 하나, 둘, 셋.
아, 진짜 나 면도 나올 것 같아. 아,
면도다, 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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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도 아니야, 면도 아니야. 아.
야, 태닝 다행이다. 어떡해.
아, 태닝이면 진짜
아, 태닝.
컴퓨터 게임이죠. 네, 컴퓨터 게임. 팔순잔치 때 컴퓨터 게임을 당첨.
자, 세준이.
돌려요.
아, 세게 한번.
둘, 셋.
돌려, 돌려.
와, 시원해.
뭐야?
팔순잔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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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순잔치. 아, 아니야.
팔순 아니야.
야경을 볼 때.
아, 무난하다.
이거 내가 말한
일단 아름다워. 일단 아름다워.
일단 아름다워.
태닝이나 뭐 면도 나오면
야경을 볼 때 조개.
근데 야경을 보면서 태닝을 하면 좀 웃기지.
아, 태닝, 태닝, 태닝.
야경 보면서 면도.
면도.
에이.
자, 하나, 둘, 셋.
그래서 면도.
오케이.
면도 한 번쯤 나와줘야 돼.
아, 야경 볼 때 면도 정도 해줘야
안 봤어 방금.
오늘의 번호.
오늘 번호는
5번.
제발 면도, 면도.
면도, 면도.
아, 지나. 야, 결국 운명이다, 야.
자. 앨리스와
야경을 볼 때 스쿠버 다이빙을.
아, 좋습니다. 카메라가
한색 팔순 나와라.
제발 팔순, 팔순.
팔순 나와라, 한색.
친구 한 명 잡고 가자, 팔순. 아, 진짜.
피크닉 할 때
영상통화.
아, 제일 아름답다.
좀 뭔가 달달하다. 자, 수빈이.
돌릴게요.
아. 어이구, 힘이 넘치네.
비가
비가 오는 날에.
면도를.
아, 앨리스와 비가 오는 날에
볼링을.
밤에.
밤에. 나이스.
쇼핑? 쇼핑. 밤에 쇼핑.
밤에 쇼핑. 밤에.
와.
밤에 잇몸 일으키기.
앨리스와 밤에 잇몸 일으키기.
승식이 형은
야, 팔순 씨가 팔순 한번 가자.
팔순.
승식이 형은 승식이 형은 무더운 여름날.
저 팔순 좋아요. 팬싸.
무더운 여름날
승마.
고생을 시켜라.
아니 무더운 여름날.
아니, 비 오는 날 요리 한번 하자. 비 맞으면서.
무더운 여름에 나왔으면 좋겠다.
무더운 진짜 팔순
와, 콘서트 때.
와, 형 무대 의상 입어야 돼.
와 멋있다.
제일 부담되겠다.
콘서트 때
콘서트 때
무엇을?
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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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나왔죠? 승식아, 그래, 그럼 선택권을 줄게. 면도기 수동으로 쓸래, 자동으로 쓸래?
아, 그거는 그때 돼봐야 해.
아, 오케이.
근데 그거 턱 수염 분장 이렇게 그려야 돼요, 수염.
진짜 수염 깎는 것처럼. 수염 달아야 돼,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우리가 이미 다 일단 정해졌고 했으니까 이제 우리가 굿즈를 만드는 데 있어서 작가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디렉팅도 해줘야 되고.
그치, 역할이 있어야
역할이 있어야 된다.
역할 분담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일단 포카니까 사진 작가가 필요해. 내가 사진을 잘 찍는다. 손 들어봐요. 그럼 승식이 형 해.
아니면
승식이 해.
아, 승식이 형의 의견도 필요하니까.
아, 승식이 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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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이제 사진 작가는 강승식. 어느 정도 의상이 들어갈 거 아니야.
소품 및 의상.
스타일리스트 같은 거.
분장팀 한 두 명 뽑을까?
네, 제가 그 갈게요. 분장팀.
분장팀.
스타일리스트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한세랑 세준 분장팀.
한세준 분장팀 스타일리스트.
한세준. 죽었어. 분장팀. 와, 죽었다 진짜로.
네, 분장팀.
진짜
네.
자, 그럼 이제 또 뭐?
나머지 한 뭐 하실까?
깍두기 하자, 깍두기.
모니터 해주시는 분도
디렉. 뭐 이런 거 해주세요.
네.
뭐 저런 거 오케이.
승우 형이 하자.
오케이.
그렇지.
승우 형.
뭐 제작, 액팅, 메인
다 해, 다 해.
승우 형이 포즈 이런 거 잘
내가 그냥 앉아서 다 얘기하고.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러고
소품팀. 소품팀.
오케이, 소품팀 먼저.
그럼 소품 나.
나 할게. 나 할게.
아, 이렇게
야, 셋이 싸워 빨리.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뭐 안 해?
안 할 거야? 가위바위보. 내가 소품.
오케이. 오케이.
또 뭐 남아?
매니저.
어? 매니저?
매니저 필요해요, 매니저.
그래.
그러니까 mental care 팀.
그래, 뭐 그게 이제 매니저.
그리고
분위기 조성해주는 사람.
그럼 이렇게 둘은 분위기 메이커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네, 제가 사진 작가, 분장팀, 이렇게
분장팀 스타일리스트.
자, 대표님 손.
대표님.
대표님은 아, 그죠. 감독님.
프로듀서.
제작팀.
프로듀서.
네, 총괄.
찬이는
소품팀.
아, 오케이.
소품팀.
오케이.
그리고
분위기 메이커.
마스코트.
마스코트 그래. 마스코트 좋다.
마스코트.
우리 마스코트.
알바생.
앨리스를 위한 굿즈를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무래도 가장 기대되는 멤버는 찬이 형이죠.
일단 찬이 형이
팔순잔치 때 컴퓨터 게임하기.
저는 찬이랑 승식이요. 대참사가 일어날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해요.
살짝 걱정되긴 하는데 사실 또 앨리스한테 또 새로운 신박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멤버들 사이에서 제가 이제 사진도 좀 찍고 그래가지고 약간 좀 자부심이 있어요.
수빈이 저랑 맡기만 주시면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스타일리스트이자 분장을 하는 담당이어가지고 기똥차게 하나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승우 형 전적으로 믿고 가고요. 승식이 형도 나름대로 리더로서 잘해주지 않을까.
우리 앨리스 여러분, 이때까지 보시지 못했던 포토카드가 거의 뭐 엽사 수준일 거예요.
저희가 제작을 해본 적이 없어요. 우리 앨리스 여러분들이 좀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할 테니까 앨리스 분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쁜 표정 지어볼게요. 이거 앨리스들이 볼 거니까. 네. 자, 멋있게, 진짜 멋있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사랑이 봄날처럼 돌아와요. 시린 맘도 녹아내려요. 사랑은 꽃잎처럼 다시 펴요. 이 순간을 기억하길. Yeah. 이제는.